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휴가를 내고 음, 아침부터 음, 회사 동기들이랑 라운딩을 갔다 온 날이었습니다. 음, 지금 시간은 열두 시가 다 돼가네요. 어, 좀 너무 피곤한 하루였어요. 어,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 너무 더워서 어, 라운딩 끝나갈 때쯤엔 현기증이 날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어, 잘 끝내고 음, 와서 잘 먹고 어, 술도 한잔하고 친구가 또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친구가 밥을 샀습니다. 음, 오늘 되게 기분 좋은 날이었는데 집에 오려고 하는데 이제 갑자기 임차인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막 그 발작 버튼이라고 하죠. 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본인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억울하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왜 애꿎은 더 잘해준 임대인한테 하소연을 하면서 이렇게 승질을 내는지 모르겠네요. 음, 요즘 사람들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 왠지 세입자를 잘못 들인 것 같아서 엄청 큰 후회가 됩니다. 음, 부동산이랑 내일 좀 얘기를 해서 부동산한테 뭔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좀 진짜 좋은 임차인을 받아달라고 신신당부를 했건만 딱 봐도 하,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좀 걱정이 됩니다. 음, 어찌됐건 음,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다닐트리포노프라는 분이 연주하는 쇼팽의 Grande valse Brillante in E flat Major, 이거 뭐야? 오피? Operation, 오, Operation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 십팔 번입니다. 이름은 저도 사실 오늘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처음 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도 잘 모르니까 음. 찾아봤습니다. 이게 뭔지. 어, Grande valse Brillante in E flat Major. E flat Major는 뭐 이거겠죠. 어, 이걸 메이저라고 하나 마이너라고 그러나 잘 모르겠네요. 어찌됐건 쇼팽의 화려한 대왈츠라는 곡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쇼팽, 음, 피아노의 시인으로 불린답니다. 음, 아무튼 뭐 요렇게 생기신 분인 것 같아요. 잘생겼네요. 음, 뭔가 톰 히들스턴 같은 느낌. 음, 좋아요. 어, 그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뭐 이런 왈츠, 왈츠가 보통 이렇게 춤출 때, 어, 나오는 곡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 이제 뭐 왈츠, 뭐 쇼팽은 총 이십 곡의 왈츠를 작곡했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뭐 우리 보통 왈츠라고 하면 쿵짝짝 쿵짝짝 뭐 이런 거죠. 예, 근데 이 다닐 트리포노프라는 분이 연주하는 이 쿵짝짝 쿵짝짝 화려한 대왈츠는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너무 멋지게 연주를 하고, 아, 진짜 이게 되게 오래된 제가 알기로는 영상인데 되게 젊어요. 근데 와, 진짜 와, 어떻게 이거, 그러니까 드, 누구나 들어보면 다 알만한 곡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걸 이렇게 연주하지? 어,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아, 이게 왈츠야 라고, 어, 하는 그런 연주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대충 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죠? 사실은 저도 이 곡을 여기까지만 수도 없이 들어봤다. 이 뒤를 많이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어, 그러니까 이 곡이 사실 다, 다 엄청 크, 길겠죠. 어, 긴데 보통 딱 여기까지만 알지 그 다음 잘 모른단 말이죠. 근데 이때부터 이 다닐 트리포노프의 이제 신들린 연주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시작이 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아, 지금 보이시나요? 이, 아, 그, 아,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진짜 막 그 탁탁 끊어가면서 그 박자를 땡겨 잡는다고 보통 뭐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러니까 지금 아까의 그 마디랑 똑같은 마디, 그 저 음색이잖아요. 근데 다르죠. 음, 얘, 이 다닐 트리포노프가 이거를 땡겨 잡으면서 조금 더 흥이 나게, 조금 더 자 이제 시작한다, 자 춤출 준비해, 뭐 요런 느낌으로 연주를 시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우, 진짜 하, 좀 빨라졌죠. 조금 빠르게 연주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뭐 이분에게 있어서 뭐 박자라는 개념은 사실상은 없다. 음, 본인이 박자를 곡에 맞춰서 본인의 해석에 맞춰서 끌고 다니시는 느낌이 들고, 어, 제가 이 다닐 트리포노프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아주 작은 디테일, 그 박자, 그 이 피아노를 잘 치시는 건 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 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듣는 사람, 그러니까 청중이죠. 예, 청중이 느끼게 해줘요. 이 곡은, 이 곡에 숨어있는 내용은 이거야 라고 명확하게 얘기해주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연주를 해주시고, 왈츠잖아요. 쿵짝짝 쿵짝짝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신나요. 신나는 건데 그냥 신나요. 이거 그냥 이 곡을 그냥 쳐도 충분히 신납니다. 충분히 신난데 아니야, 이건 더 신나야 돼, 이렇게 신나야 돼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아, 정말 너무 멋집니다. 아, 지금 방금 느끼셨어요? 순간 살짝 느려졌다가 빨라진 거. 하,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그러니까 나 같은 일반인 사람도 이렇게 느낄 정도면 이 음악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기가 막힐까요? 오, 지금도, 지금도 띠띠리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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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 아, 이 순간 잠깐 숨 쉬어준 거. 야, 기가 막힙니다. 음. 오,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잠깐 느끼셨어요? 그냥 뚜루루루룩 하는데 순간적으로 살짝 느려졌다가 탁 튕겨주는 어떤 그런 느낌. 아, 대단하네요. 제가 뭐 사람 얼굴 가지고 논할 사람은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저 뭐 못생겼다 이건 아니지만 잘생긴 사람도 아니고 그냥 아저씨인데, 아, 이 얼굴, 야, 본인도 신나 있다. 아, 이 음악은 이런 거라고 전 생각해요. 그러니까 막, 막 억지로 막 인상 쓰고 막 뭐 내가 곡에 빠져 있는 것처럼 막 고개 흔들어 쌓고 몸 흔들어 쌓고 막 들썩들썩 일어났다 앉았다 막 하는데, 사실 피아노 진짜 잘 치시는 분들 그렇게 안 쳐요. 유독 쇼맨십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약간 인위적이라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분의 지금 이 되게 젊은 시절인 것 같은데 꾸밈 없는 이런 미소, 아, 너무 좋아요. 와, 이 표정 뭐야. 미쳤나. 대단하네. 지금 뭔가 팍 빠져, 뭐, 뭔가, 뭐, 접신? 이런 거 했나? 어, 엄청나네요. 좀 뭔가 왔어요, 지금. 저도 지금 이 곡을 몇 번 들어봤어요. 몇 번 들어보다가, 아, 이 곡 너무 아름다워서 오늘은 이 곡을 소개해야 되겠다고 했는데 이 표정 처음 보네요.
약간 이 곡을 들으면 뭐 물론 뭐 중세 유럽? 음, 이때가 뭐 어떤 시대였는지 저 잘 모르겠지만 이 사교의 장이라는 게 있었대요. 음, 왜냐면 아니 뭐 예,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소개팅인 거죠. 아니, 소개팅의 장이죠, 장. 대형 미팅장. 음, 그런 게 있어요. 서로 결혼하고 애도 낳고 그때 당시엔 전쟁을 해야 되니까 애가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애가 빨리 커가지고 전쟁을 해야 되니까요. 어, 근데 어떻게 만나겠어? 어, 남녀들이 이제 만나려면 둘이 이쁘게 이제 뭐 멋지게 이렇게 하고 만나야 되는데 그런 어떤 대공연장 같은 데죠. 거기서 이제 서로 제일 이쁜 옷을 입고 해가지고 이제 서로 춤을 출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옛날에 뭐 우리나라도 남자, 남녀 칠세 부동석이었지만 뭐 유럽이라고 뭐 별반 뭐 달랐겠어요. 음, 그때도 막 남자랑 여자랑 이렇게 같이 막 이렇게 막 붙어가지고 요즘처럼 그런 거 못한다. 근데 요런 데서는 같이 춤을 출 수 있는, 같이 손도 잡을 수 있고 이런 어떤 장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그 장에서, 그 넓은 장에서 가만히 있어요? 춤을 어떻게 그냥 춰? 이렇게 아름다운 곡과 신나는 곡이 있어야죠. 약간 그 아주 아름다운 영국 귀족, 뭐 귀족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영국의 아리, 아주 아리따운 아가씨와 멋지게 차려입은 남자가 둘이 다 이렇게 좀 춤을 추면서 이제는 약간 좀 뱅글뱅글 돌려주는, 그렇게 조금 이제 춤, 춤을 이렇게 그 제자리에서 살짝 살짝 췄다고 하면 이제부터는 좀 이렇게 어, 움직여주면서 추는 춤의 어떤 그런 그 쪽에 들어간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사실 저 이거 처음 들어요. 이게 뭐지? 이, 이런 음색에 어떻게 춤을 춰야 되나? 파트너를 바꾸라는 건가? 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도 이 부분을 처음 듣는데 익숙치는 않네요. 어, 지금까지 들었던 마디까지는 제가 다 알겠는데 이 부분은 저도 처음 들어서 어찌됐건 음, 진행됩니다.
어우, 진짜 젊은 친구가 대단하네. 음. 어, 이때쯤은 남녀가 서로 마주보고 눈빛을 교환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세게 치는 이유가 뭘까 저도 되게 궁금해요. 음. 물론 왈츠는 시끄럽게 시끌벅적 쿵짝짝 쿵짝짝 하면서 춤도 추고 뭐 이러는 건데, 뭐 이렇게까지 세게 치는 이유는 뭘까요? 이때는 약간 이제 뭐 그냥 제 머릿속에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은 지금까지 이제 춤을 췄다 이거지. 한 삼 분 췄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젊은 피를 가진 소년, 소년? 음, 남성, 여성이 눈도 맞았겠다. 지금 뭔가 막, 하, 막 찌릿찌릿하겠죠. 근데 좀 수줍을 수 있잖아. 사실 뭐, 하, 막 지금 뭐 그렇잖아요. 뭐 이, 뭐 이 그런 어린 남녀가 손만 잡아도 심장이 쿵쿵 뛸 텐데. 근데 이제 여기서 다니엘 트리포노프가 이렇게 크게 소리를 크, 크게 내주는 이유는 그들이 약간 뭔가 서로에 대한 눈빛 교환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뭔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좀 쑥스럽잖아요. 예, 쑥스러우니까 이때 음악이 크게 나오면서 그들의 쑥스러움을 어떤지 가려주는, 어, 아, 그래. 니네 젊은 남녀니까 익숙치 않지? 그래. 니네 둘이 더 눈빛도 교환하고, 어, 더 약간 좀 서로, 어, 꽁냥꽁냥 좀 해라. 어, 요런 느낌으로 좀 세게 쳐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빨리 치는 이유도 사실 좀 궁금합니다. 음, 춤을 이렇게 빨리 출 수는 없을 거고, 아, 그 젊은 남녀의 어떤 심장박동 소리를 표현하는 건가? 음, 지금 얼마나 쿵쾅쿵쾅 거리겠어요. 평생 한번, 평생 진짜 뭐 이성의 손을 잡아보지도 못한 젊은 두 남녀가 이쁘게 차려입고 갑자기 춤을 춰. 뭐 보통 옛날 뭐 춤은 저, 저 춤은 전혀 모르는데 남자가 이렇게 보통 여자분 이렇게 허리? 허리를 이렇게 감싸잖아요. 어, 얼마나 쿵쾅거리겠어요, 심장이. 뭐 남자도 마찬가지, 여자도 마찬가지. 음, 그런 부분에서 지금 아마 다니엘 트리포노프가 아마 그런 그 젊은 남녀의 어떤 그런 감정, 어, 요런 걸 좀 표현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눈이 맞았네. 딱 지금 왔어. 어, 딱 왔네. 둘이 지금 눈이 맞았네. 그래서 지금 아, 약간 이제 주법이 조금 바뀐 게, 어, 참고로 저는 피아노 전문가 아니에요. 전혀, 전혀 아니고, 지금 다닐 트리포노프가 되게 누르면서, 그러니까 피아노 건반을 상당히 세게 누르면서 굵은 소리를 좀 내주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느낌 왔다. 이 느낌이지. 그러니까 이게 당다라당 이렇게가 아니라 땅따라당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확신. 아, 뭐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연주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이 친구 진짜 대단하네. 아, 내 친구라고 부를 사람은 아닌데. 야, 지금 그거죠? 확신이 왔고, 어, 나 너로 정했어. 찡, 찜 했어. 라고 딱 찍고 나면은 뭔가 마음에 평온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격렬하게, 와, 나는 뭐, 예를 들어 제가, 저는 남자니까, 아, 이 여자야! 라고 딱 했는데, 딱 찍고 나니까 이제 뭔가 하, 그 평화, 평화가 온, 어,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지금 방금 들으셨나요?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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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츠죠. 음. 뭐 보통 왈츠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네이버 찾아보세요. 어, 왈츠가 뭐냐? 그러면 다 잘 설명돼 있고, 예, 그 뭐 음악 전문가들이 다 잘 설명해 놨습니다. 아, 진짜 정말 너무 아름답다. 음, 이 말밖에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이 곡이 뭐 많아요. 유튜브에 그 쇼팽, 예, Grande valse Brillante in E flat, 뭐 major, minor, op 십팔 이렇게 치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데요. 저도 지금 뭐 이거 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뭐 몇 개 들어봤어요. 다르다. 아, 진짜 이거 다닐 트리포노프만 할 수 있는 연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대단하네요. 음, 이 아름다운 곡을 음, 그냥 들으면 내 머릿속에 그 아까 말했던 그 젊은 남녀가 춤을 추기 시작하고, 아, 춤을 추기 전에 이렇게 서로 마주 보면서 이 아주 어색한 어떤 그런 감정으로 들어와서 그 이제 남자분이 아마 여자분 허리에 손을 이제 얹을 거고, 한 손으로는 또 한 손을 잡을 거고, 이제 슬슬슬 뭔가 춤을 추기 시작할 텐데, 그때부터의 감정선, 아, 그거를 고작 피아노 하나로 떨림과 그 심장의 쿵쾅거림과 딱 뭔가 아, 이 사람이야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느낌까지 끝까지 다 표현을 해줬습니다. 야, 맞아요. 이래서 제가 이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분이 이 곡을 친 거를 제가 아무 정보 없이 그냥 귀에 들려주기만 했어도 어? 이거 다닐 트리포노프가 친 것 같은데? 라고 했을 겁니다. 이분은 그런 분이에요. 벌써 열두 시 십오 분이 넘어가네요. 음, 아름다운 밤입니다. 고맙습니다.